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둥, 여기는 통영입니다. 요즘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있어요. 매년 시월에서 삼월이 되면 어선 사고로 인명피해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여러분 사고는 한순간에 나고 그 순간 구명조끼가 내 생명을 지켜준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은 어민분들께 드릴 정보가 있는데요. 이제 이 인 이하 어선은 구명조끼 상시 착용 의무화가 시행됐답니다. 지금 정부 어민 지원 사업으로 구명조끼 구매 비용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해줘서 한 벌당 약 이만 원대의 금액으로 구명조끼를 구입하실 수 있어요. 구매하실 수 있는 구명조끼 제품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시울프마린에서 나온 에이치에스 엑스 공육 허리형 구명조끼와 에이치에스 엑스 공삼 목걸이형 두 제품 모두 수압 감지식 제품이고요. 스웨덴 햄머사의 인플레이터를 장착해서 시울프마린이 개발한 어민용 구명조끼랍니다. 그리고 수압 감지식이라 비오는 날 조업을 하셔도 문제가 없답니다. 제가 착용을 하고 있는 이 영웅 제품도 구매하실 수 있답니다. 어민용 구명조끼 구매 방법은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구명조끼는 언제나 착용하셔야 됩니다. 별표 다섯 개. 자, 그럼 여러분 이제 낚시하러 가볼까요? 오늘 제가 통영에 온 이유는 선외기 낚시를 하러 왔어요. 지난번에 선외기 타고 문어를 딱 물만치만 잡았잖아요. 오늘은 문어 대신에 갑오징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갑오징어 잡으러 가보시죠. 고!
심각한데 이렇게 부랴부랴 뭘.
진짜 안 나오나 보다.
진짜 진심. 장난치는 거 아니고 정말. 오늘 역대급. 아니 근데 진짜 토요일이면 며칠 전인데 아침에만 한 스물 마리 넘게 막 하고 뱅글뱅글 놀다가 들어왔는데
이틀 날이 안 좋은 거예요. 수온이
어...
며칠 만에 이게 지금 무슨 일이냐.
아, 아니 수온이 갑자기 떨어지면서 얘들이 정신을 못 차려서 그런 거예요.
음.
면장기가 안 돼서 날씨만 좋아서 차라리 십구 도로 그대로 가야 되는데 한 삼 일 만에 이 도 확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얘들도 지금 자리를 못 잡는 거예요.
어...
일단
음.
그러니까 애들이 갑자기 이게 있어.
있긴 있어요. 있긴 있어.
어.
<laughs> 그,
이 확실한 거는 있긴
예민해.
그렇죠.
있는데,
확실해요.
아, 더 일찍 왔. 그래.
됐어, 됐어. 일단 이만큼.
근데 그 얘기는 지난번 문어 때도 조금 더 일찍 왔으면은 했지.
맞아, 맞아.
그래.
그래서 저 그때 문어 낚시하면서 여러 가지의 핑계와 상황들을 얘기를 했죠.
어, 가지마, 가지마.
민물 섞여서 안 나와, 물때 안 맞아서 안 나와, 날씨 안 좋아서 안 나와. 핑계가 아니라 진짜예요.
사이즈 큰 걸로 일단 한 열 개만 짜고 죽지 말아지.
언니 타라 안 되겠다.
그하고 야간 가기까지.
지난번에 여기 왔었을 때 저희한테 낚시 포인트 알려주고 하셨던 분들이 낚시 되게 잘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따라가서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이건 잘 안 나온대요. <laughs> 아이씨. 오늘 날씨만 좋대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예민하대요, 지금 가비들이. 갑자기 이렇게 물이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최대한 좀 자연스러운 색깔로 해보려고요. 뭐 예민할 때 자연스러운 색깔을 먹는지는 저는 잘 모르는데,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왔거든요. 근데 <laughs> 사장님 오늘 열 마리 못 잡으면 집에 못 간다고. <laughs> 하필 또 요 삼 일 내에 날씨가 갑자기 급격하게 추워져가지고 수온도 삼 일 만에 이 도가 내려갔대요. 그래서 얘네들이 정신이 못 차리는 것 같다고 쫀쫀쫀 신공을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 온 포인트는 홈통입니다. 낮은 곳부터 먼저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여기부터 해보고, 여기 안 나오면 좀 깊은 데로 들어갈 생각이에요. 네, 아, 아니야. 예민하면 이 쫀쫀쫀을 원래 사분의 일로 한다면 한 십육분의 일로 나눠서 해야 돼요. 아, 여기서부터. 여기 바닥에 돌이 좋네. 안녕하세요. 저 드릴 거 있어요.
옆에 한번 외쳤어요.
아니요, 아직
그랬어요.
간식 오늘 오신다고 해서.
아무것도 못 챙겨.
아, 여기 괜찮아요. 이거 낚시하면서 드세요. 여기.
자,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어, 실물이 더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나중에 사인 좀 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사인 두 장만 부탁드릴게요.
네. 먹물이.
아, 저희 열, 열세 마리요.
몇 시부터 오셨어요?
저 아침부터 시작했죠.
아, 저희는 늦게 와가지고.
아, 이 시간대 잘 안 잡히는데. 섬 쪽에 지금 나온다 하더라고요.
아, 이끼섬.
예.
화이팅, 화이팅.
많이 잡으세요.
<laughs> 네. 나도 빨리 단말 잡아야지. 우리 배 너무 깨끗하다. 오케이, 좋았어. 자, 우리 선생님들의 기운을 얻어서. 덥다, 근데. 어, 덥다. 제가 근데 사실 더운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추울까봐 위에 밑에 다 히트텍 입었거든요. 벌써 내복 입었어요. 아, 목말라. 일단 한 마리 잡아야 물이라도 먹고 밥이라도 먹고 할 텐데. <laughs> 사장님 출동. 원리 귀여워. 야, 니 안 무섭나?
멀리. 야, 대단한데? 내보다 배를 더 잘 탄다. 대단하다니. 안 무섭나? <laughs> 저 자유시간 좋아한다고 해서 이거 주셨어요. 이거는 엄청 큰데 세 조각으로 나눠져 있네. 오, 이런 것도 있구나. 밥 먹고 디저트로 먹어야지.
물 받치는 데까지만 입질이 들어오고 저 뒤로는 입질이 안 들어오. 저 앞에서 시작하고 뒤로 넘어가면 이십 몇 미터 나온 게는 뭐 없거든요.
넵. 여기는 에기를 흘리라 했는데 물이 안 가네. 갑오징어는 물이 좀 가는 데 있는 것 같던데. 아, 여러분 왜 물이 안 가나 했더니 지금 정조는 정조. 정조 물이 안 가는 시간. 지금 정조라서 물이 안 가거든요. 물이 좀 가야 갑오징어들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밥 먹으려고요. 두 시 다 돼갔는데 아직 밥을 안 먹었어요. 오늘 밥은 참치김밥. 참치김밥이 김밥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밥이 잘 안 넘어가네요. 갑오징어 못 잡아서. 아, 날씨 좋다. 이제 저 배부르니까 나올 겁니다. 아까는 밥을 못 먹어갖고. 맞다! 내 거! 맞다! 내 거! <laughs> 우! 으아! 우! 으아! 뛰어! 저 오늘 까만색 옷 입고 오길 잘했죠. 너 또, 또 쏠 거야? 또 쏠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또 쏠 거야? 또 쏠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내가 널 얼마나 기다린지 알아. 널 얼마나, 야! 널 얼마나, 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거는 뭐 제 잘못입니다. 뭐, 네. 큰일 났네.
사이즈 큰 걸로 일단 한 열 개만 짜고.
아유, 까만 바지 입고 천만 다행. 내 거, 아따. 내 거, 아따. 이씨.
야, 너무 작잖아 이거. <laughs> 아까 놓친 것보다 더 작다. 잠깐만 잠깐만, 니 먹물 다 쌌지? 야가요 어디 다음에 먹물을 쏟거든요. 이렇게. 아까 놓친 건 잡은 거 아니니까. 오늘 첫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에이, 쏘지 말고. 야, 물칸으로 가자. 다 쌌냐? 예쁘게 쌌네. 내꺼. 오, 이연타. 이도 아까 가만큼 좀 하네. 어우, 무섭다, 무서워. 두 마리. 연속 두 마리예요. 방금 한 마리 잡았는데. 쏘지 마라. <laughs> 아, 연속으로 두 마리. 사이즈가 좀 많이 아쉽지만은 그래도 나와준 게 어딥니까? 여기 애기들이 모여있나? 갑오징어 두 마리 잡았으니까 이제 먹어도 되겠죠? <laughs> 한 마리 놓치고 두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카메라 나오고 떨어졌어.
아, 두 마리 잡았어요?
<laughs> 네.
흘리면 거기도 나오거든요.
자, 이번에는 보라보라입니다. 아주 날쌔게 생겼죠. 갈맥스. 여기서 새우깡 들면 갈매기가 저한테 올까요? 궁금하네. 그럼 갈매기 대신 다른 까자네. 다 갔나? 갈매기! 야! 안 오네? 새우깡이 아니라서 그런가? 이따 다시 오면 다시 해봐야지. 걔 안 간다.
내꺼 왔다! 내꺼 왔다! 오, 좀 크다! 좀 크다! 오, 노노노노노노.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 아까 잡았는 것보다 커요. <laughs> 세 번째 갑오징어가 제일 크네. 요거는 한, 이 정도면 고구마. 아까까지는 감자. 고구마 한 마리, 감자 두 마리. 여기 빨리 더 열심히 해볼게요. 나는 감자보다 고구마가 좋은데 고구마보다 신발장이 좋고. 원래 바람이 불면 배가 저절로 이렇게 쭉 흐르는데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배를 움직이면서 낚시하고 있어요. 어우, 많이 걸리네. 지저분한데 갑오징어가 있다고. 지저분한데. 모기한테 물렸나? 내꺼 왔다! 내꺼 왔다! <laughs> 우후! 몇 마리? 네 마리! 자, 먹물은 여기다! 여기다가! 야하, 네 마리 먹물 범벅이네, 이 녀석은. 히히, 맛있겠다. 아, 갑오징어는 통찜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오, 보라색 에기. 어, 보라색 애기가 검해졌다. 빨리 씻어줘야 돼. 빨리, 빨리. 바닥에 에기를 완전히 붙인 다음에 이제 작게 작게 호핑 주면서 최대한 바닥에서 에기를 안 떨어뜨리려고 하면서 하고 있어요. 배는 흘려주면서. 어, 간지러. 목에 물린 거 맞네. 자연스럽게 에기를 흘려주면서. 아, 와, 어제 여기 무는데 몰랐지. 아주 쫀득하고 찐득하게 운영해 주시면 됩니다. 우와, 수초 진짜 많다.
오늘 붙어서 안 따라오고 가면 안
앉아, 쉬라. 내 모자에서 쉬라. 날씨가 이제 추워지니까 니도 힘이 없지? 나도 그렇다. 나도 겨울이 제일 춥거든. 해서 겨울 되면 힘이 없어진다. 왜냐고? 그냥 추우면 아픈 마음이, 아니 추우면 아픈 느낌이다. 아니 추우면 아프다 그냥. 그러니까 힘이 날 때까지 쉬다 가라. 팔 번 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아닌가? 그냥 지나가시는 건가? 저에게 오고 있는 게 맞았습니다. 조과를 확인하러 오시는 것 같은데. <laughs> 한 마리 더 잡았어요. 여기서.
어디에서?
저 끝에서.
그래도 지금 사이즈는?
네 마리. 마지막에 잡은 게 조금 컸어요. 고구마?
우린 이제 마지막 점검 사무실 가요.
네.
많이 잡아요.
<laughs> 한 시간.
아, 그래도 두 자릿수는 해야 되겠네.
한 시간 안에 <laughs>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네, 시작하라.
어, 갔다. 풀에 붙었다. 이제 한 시간 남았다는데 사장님 열 마리 못 잡으면 퇴근 안 시켜준다 했는데. 하... 내꺼! 오, 야도, 오, 야도 조금 클 것 같은데요? 아이, 아이, 작네. <laughs> 예헤이. 다섯 마리. 이들. 헤헤헤. 어휴, 다섯 마리. 열 마리에 반은 했네. 헤헤헤. 어휴, 빵빵한데? <laughs> 먹물이 뒷공다리 좀 묻어가지고 바꿔볼게요. 이번에는 보라색이랑 파란색이랑 섞인 거. 이번에 것도 좀 묵직했거든요. 근데 별로 안 갔어요. 어, 큰 녀석들은 어디 있을까? 저 진짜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한 시간 남았는데 다섯 마리 더 잡아야 돼요.
네. 아, 다섯 마리. 두 자릿수는 무리. <laughs> 이제 여기를 마지막으로 저까지만 갔다가 들어가야겠어요. 들어갈 시간이 다 됐어요. 오늘 선외기 시작할 시간에 온 게 아니라 가지고 낚시 시간이 좀 많이 짧았어요. 아쉽네. 오! 오! 내 거! 오! 오! 내 거! 우와, 뭔데 이거? 뭔데 뭔데? 갑자기 이거 뭔데? 물고기가! 물고기인 것 같은데? 오, 뭐야 뭐? 뭐야 뭐야? 뭐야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거 왜 가져가는데? 야, 너 갑이는 아, 아니잖아. 어, 어, 뭔데? 정체가 뭐냐? 너 정체가 뭐냐? 너 정체가 뭐냐? 어, 나 많이 당황했어요. 어, 보인다. 물고기다. <laughs> 이거, 이거 성대. 성대. 여러분, 성대 여기 꽂혀갖고요. <laughs> 오늘 손맛 중에 최고인데요? <laughs> 야, 성대야. 네 갑오징어랑 같이 들어가 있을래? <laughs> 성대 넣어 가져가야겠어. 이야, <laughs> 손맛 지대로인데? <laughs> 손맛 제대로 봤으니까 이제 들어갈게요. 이제 들어가야 할 시간이에요. 오늘 갑오징어는 다섯 마리밖에 못 잡았지만 마지막에 완전 성대가 화려하게 제 손맛에 꽉 채워주네요. <laughs> 야, 고맙디. 저 어마어마한 걸 잡았습니다.
뭐가 뭐가 어마무시할까?
다섯 마리면 적당합니다. 물 많지. 물 많지.
아니.
그때 문어도 물 많지.
<laughs> 나 무슨 말인지 다 몰랐어.
아, 진짜요?
물이 많다 뭐 이런 건가 했는데 먹을 만.
오. 아,
먹을
응.
마지막에 엄청난 게 에기에 걸렸어요. 아니, 양태. 아유, 손맛이 완전 째고 막 받고 막 받고. 사이즈 괜찮지 않아요?
뭐야? 눈이야? 어, 성대다.
성대!
뭐야?
손맛이 아주 어마어마했는데?
어마어마하다, 야.
아, 성대가 장원이네.
형님이 이거 가시더라고요.
넷, 다섯, 둘, 넷. 우와, 선생님은 어디, 어디 계시?
가셨어요. 기다리다가 인사하고 간다고 다 주셨어요.
아,
가셨대.
선생님 감사합니다. 제가 조금만 더 일찍 들어와서 인사를 드렸어야 됐는데 마지막에 성대 녀석 때문에.
식당을 이것이라며.
네, 선생님이 주신 걸로 앵식당을 짓겠습니다. 저거 진짜 크다. 이거 이거 크다. 다시 한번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laughs> 어? 이거는 으악!
이건 우리
자, 자. 제가 잡은 거는 요거고요. 요거 요만큼 다섯 마리. 이거는 선생님들이 주신 거예요. 한테 다 모아서 저기요, 저기.
더 넘으면은 팔아야지.
나 그래도 돼. 나 이거 차에 붙이고 다닐 거야. <laughs>